아, 여러분 쉽게 생각해. 자, 지금 다들 솔직히 기대하고 있죠? 사월에 뭐 발표하겠지? 사월에 뭐 발표하겠지? 이러면서 이제 기대하고 있죠. 기대 다 버려. 내가 정확한 스토리 지금 스포해줄게. 기대, 기대컨 안 한다? 어, 사월 박살낼 겁니다, 이 자식들. 내가 보기에는. 사월에 그냥 아미스케 대충 불러가지고
あい、さんじゅうごさいだよ。
와, 우리 이번에는 팝업 스토어가 열린다는데 한번 가볼까요? 가가지고 그 팝업 스토어에서 브이로그처럼 한번 진행을 해. 특별 방송을. 그러면은 와, 정말 대단해 이러면서 여러분도 모두 팝업 스토어에 가보세요.
思います。皆さんもお楽しみに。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사월 발표 끝 하면 이제 야, 미친놈들인가? 진짜 이러면서 이제 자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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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단 말이야. 이러다가 이제 막 진짜 구월까지 다들 막 저 페르소나 접습니다. 저 페르소나 탈덕해요. 아, 로얄님 빠이요. 저 페르소나 안함 크크. 그걸 누가 함. 진짜 빡대가리야. 탈출은 지능순 크크 이러고 있거든 다들. 구월에 구월에 갑자기 공식 계정에서 당신은 최고의 손님이었습니다. 이거 이거를 성우가 딱 더빙한 거
あなたは最高の客人だった。
그거 딱 뜨잖아? 그러면서 어이 어이 믿고 있었다고 이러면서 다 다 다 돌아온다고. 그러면서 야, 로얄님 어떻게 이걸 버텼죠? 진짜 역시 로얄님이다 이러면서 나는 그저 옛날과 똑같이 대가리가 깨져있던 거밖에 없는데 막 믿었죠 아틀러스 이러면서 역시 아틀러스지 마지막에 반전을 주네 이러면서 진짜 어 진짜 딱 이거라니까? 이거야 여러분. 어. <laughs> 여러분들은 결국 조련당하는 거야. 어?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제 그 공식 계정 눈팅용 트위터 있다고 말했잖아요. 오늘 봤는데 거기서 이천십구 년 라이브가 올해 오늘로써 정확히 삼 주년 되는 날입니다 하고 올리더라고. 그 말은 뭐다? 내가 보기에는 라이브 하려는 것 같거든요 얘네. 야, 알죠? 그리고 라이브에서 다음 신작을 발표해요 보통. 아, 맞네. 그럼 올해 라이브, 올해 라이브를 하겠다. 아, 하겠다 라이브. 어, 잠깐만, 사월에 그럼 진짜 라이브 발표하겠는데요? 페르소나 파이브가 이천십오 년 라이브에서 발표했고 이천십칠 년 라이브에서 큐투랑 댄싱 발표했고 이천십구 년 라이브에서 그 로얄 발표했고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발표하고 싶은 거야 뭐를. 아, 이거 사월 소식에 라이브 발표겠다. 맞네. 이거 라이브, 라이브네 발표가. 아, 아 이게 이렇게 아다리가 맞네? 어.